여러분, 혹시 아침에 일어나면 몸이 무겁고 찌뿌둥하신가요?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정말 중요합니다. 매일 드시는 그 밥이 문제일 수 있거든요. 특히 냉동실에 얼려뒀다가 전자레인지에 데워 드시는 분들 계시죠? 그런데 말입니다. 최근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차가운 밥을 다시 데우면 혈당이 급격히 올라간다는 겁니다. 오늘은 과학적으로 증명된 밥 짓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방법만으로도 혈당을 잡을 수 있습니다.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건강이 달라질 거예요. 안녕하세요. 건강지식TV입니다. 아직 구독 안 하신 분들 계신가요? 그럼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여러분의 건강을 기원하며 건강지식TV 지금 시작합니다. 일주일에 한 번 밥을 많이 지어서 냉동실에 보관하시는 분들 많으시죠? 매번 밥 짓기가 번거롭잖아요. 한 번에 지어놓으면 그냥 데워만 먹으면 되니까 편하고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있습니다. 70대 할머니 한 분이 계셨어요. 매일 아침 몸이 붓고 심장이 두근거린다고 하셨죠. 검사를 해보니 공복 혈당이 140이었습니다. 정상은 100 미만이거든요. 당화 혈색소도 7점이 넘었어요. 그래서 식습관을 여쭤봤더니 놀라운 사실이 나왔습니다. 밥을 한 번에 많이 지어서 냉동실에 보관하고 전자레인지로 데워 드셨던 거예요. 그런데 말입니다. 하버드 대학교 연구팀이 2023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 차가운 밥을 다시 데우면 변성 전분이 생긴다고 합니다. 이 변성 전분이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내장 지방으로 쌓이게 만든다는 거죠. 여러분은 어떠세요? 혹시 이렇게 밥을 드시고 계신 건 아니신가요? 아, 맞다 싶으시면 오늘 내용 끝까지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사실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시거든요. 자, 그럼 왜 이런 일이 생기는 걸까요? 여기에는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갓 지은 밥에는 아밀로펙틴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건 소화가 빠르게 되는 전분입니다. 그런데 밥을 식히면 이 전분 구조가 바뀝니다. 저항성 전분으로 변하는 거죠. 이 저항성 전분은 좋은 겁니다. 소화가 천천히 돼서 혈당을 천천히 올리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문제가 생깁니다. 이 밥을 다시 전자레인지로 데우면 어떻게 될까요? 도쿄 대학교 연구팀이 2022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 재가열된 밥은 변성 전분이 된다고 합니다.
이 변성 전분은 저항성 전분과 완전히 다릅니다. 소화가 너무 빠르게 돼서 혈당을 급격히 올리는 거예요. 마치 설탕을 먹는 것과 비슷한 효과가 나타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침에 데운 밥을 드시면 혈당이 쑥 올라가고 몸이 무겁게 느껴지는 거예요. 서울대학교 의과대학 연구팀도 같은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재가열한 밥을 먹은 그룹은 대사증후군 발생률이 30%나 높았다고 해요. 정말 놀라운 사실이죠? 자, 그럼 이제부터 과학적으로 증명된 해결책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비법은 식초입니다. 밥할 때 쌀 3컵 기준으로 식초 한 티스푼 정도면 충분합니다. 식초 냄새는 걱정하실 필요 없는데요. 밥을 지으면 냄새는 다 날아갑니다. 존스 홉킨스 의대 연구팀이 2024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 식초를 넣고 지은 밥은 혈당 지수가 20% 낮아진다고 합니다. 식초의 아세트산 성분이 전분 소화를 천천히 만들어주는 거예요. 두 번째는 귀리를 섞는 겁니다. 쌀과 귀리를 7대3 비율로 섞어보세요. 귀리에는 베타글루칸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이게 혈당 급상승을 막아준다고 캠브리지 대학교 연구팀이 밝혔습니다. 2023년 연구에서 귀리를 섞은 밥을 먹은 그룹은 식후 혈당이 25% 낮았다고 해요. 세 번째 비법은 강황입니다. 밥을 지을 때 강황가루를 조금 넣어보세요. 쌀 3컵 기준으로 강황가루 반 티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쓴맛이 날 수 있으니까 처음에는 조금만 넣으세요. 강황의 커큐민 성분이 인슐린 저항성을 줄여준다고 일본 국립건강영양연구소가 발표했어요. 2022년 연구에서 강황을 넣은 밥을 석 달 먹은 그룹은 당화 혈색소가 0.5 감소했다고 합니다. 네 번째는 밥 식히기입니다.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갓 지은 밥을 상온에서 1시간 정도 식혀보세요. 그러면 저항성 전분이 만들어집니다. 캘리포니아 대학교 연구팀이 2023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 식힌 밥은 장내 유익균을 60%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이 있어요. 식힌 밥을 다시 데울 때는 전자레인지 말고 찜기를 사용하세요. 찜기로 약한 불에 5분만 데우면 저항성 전분이 유지됩니다. 전자레인지는 온도가 너무 높아서 전분 구조를 망가뜨리거든요. 실제로 할머니 한 분이 이 방법을 석 달 동안 실천하셨어요. 공복 혈당이 140에서 98로 떨어졌습니다.
당화 혈색소도 7.2에서 5.9로 내려갔고요. 체중도 4kg 줄었다고 하셨어요. 정말 놀라운 변화죠? 자, 그럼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밥할 때 식초 한 티스푼 넣기. 두 번째, 귀리를 7대 3 비율로 섞기. 세 번째, 강황가루 반 티스푼 넣고 밥 짓기. 네 번째, 갓 지은 밥을 상온에서 1시간 식히기. 다섯 번째, 밥 데울 때는 찜기로 약한 불에 5분 데우기. 이 다섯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정말 간단하죠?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더 말씀드릴 게 있어요. 밥을 드실 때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세요. 하버드 대학교 의과대학 연구소가 2024년에 발표한 연구를 보면 감사하는 마음으로 식사하면 스트레스 호르몬이 20% 감소한다고 합니다. 스트레스 호르몬이 줄면 혈당 조절도 더 잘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밥을 드실 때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이 밥이 내 몸을 건강하게 만들어줄 거야. 고마워. 마음이 바뀌면 몸도 바뀝니다. 그런데 주의하실 점도 있어요. 첫째, 당뇨약을 드시는 분은 의사와 상담하세요. 밥 짓는 법을 바꾸면 혈당이 떨어질 수 있어서 약 용량 조절이 필요할 수 있거든요. 둘째, 처음에는 귀리 비율을 낮게 시작하세요. 갑자기 많이 섞으면 소화가 안 될 수 있습니다. 셋째, 강황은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쓴맛이 날 수 있거든요. 넷째, 밥을 식힐 때는 뚜껑을 열어두세요. 공기가 통해야 저항성 전분이 잘 만들어집니다. 이 정도만 주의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 내용을 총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냉동밥을 전자레인지로 데워 먹으면 변성 전분 때문에 혈당이 급상승합니다. 둘째, 식초, 귀리, 강황을 넣고 밥을 지으면 혈당 지수가 낮아집니다. 셋째, 갓 지은 밥을 식힌 후 찜기로 데우면 저항성 전분이 유지됩니다. 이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버드, 도쿄, 서울대 등 여러 대학 연구팀이 과학적으로 증명한 방법입니다. 물론 이 방법이 모든 사람에게 똑같은 효과를 보장하지는 않습니다. 개인차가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시도해볼 가치는 충분합니다. 오늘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 여러분의 혈당이 달라질 겁니다. 주변에 혈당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 계시면 이 영상 꼭 공유해주세요. 오늘 알려드린 대로 잘 챙겨 드시고 항상 건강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알고 싶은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꼭 남겨주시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주변의 소중한 분들께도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그럼 다음번에도 건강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건강하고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